Can I get you some hot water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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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me hot water? <목소리> <목소리> 여기서 지금 can I get you some hot water 지금 굉장히 잘했습니다 잘했는데 여기서 이 get에 해당하는 한국말을 뭐라고 번역합니까? 일단 우리 말로 우리 말로 짚어볼게 이게 뭐예요? 아까 있잖아요. g e 뭐라고요? 갖다 준다. 주, 아, 예. 가져다 준다. 가져다 네. 준다. 가져다 준다. 가지고 온다. 가져다 준다. 가지고 온다가 영어로 뭐예요? 근데 이거 get 말고 원래 있어요. 네. bring 그렇죠. 어. bring입니다. 그래서 bring을 넣으면 똑같으십니까? 안 똑같습니까? 똑같습니다. 어, 그래요? bring을 넣으면 똑같습니까? 안 똑같습니까? 똑같습니다. 어허. 똑같아요. 네네네. 네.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죠. 네. Can I bring you some hot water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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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를 할 때에 굉장히 쉬운 말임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얼른 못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 상황을 다시 한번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못 알아들을게요. Can I bring you some more hot water? Can I bring you some hot water? 어~ 이케나이 게이츠 음~ 어~ 예 아~ 어~ 어~ 빨리 땡큐 어~ 개이치 빨리 땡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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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더 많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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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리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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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자, can I get you some h o water? Can I bring you some h o water? 그 다음에 조금 더, 어, 약간 더 딱딱하고 격식을 맞추, 격식을 갖춘 거를 드릴게요. 네. 일단, can I get you 뭘 갖다 드릴까요? bring you, 갖다 드리고 이렇게 말한다는 건 이거 자체가 뭐예요? 이런 행위 자체가 뭐예요? 상대방을, 상대방을 향한 ]죠. 배려고 또 상대방을 향한 suggest 하는 게 뭐예요? 제안이잖아요. 제안. 어, yeah. 제안한다는 말을 아주 그냥 그냥 그대로 그 문자 그대로 제안한다는 동사가 있어요. 네. 제안하는 동사. 들어나 봤나? 그너 요즘 뭐 하니? 그러면 어, 나 요즘 대기업 댕기다가관 두고 모욕해서 된기다 관 두고 이거 상해. 그래요. 오퍼 상? 오퍼상아 오퍼상. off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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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상 제안하다. 제안하다. 그오퍼상가 o 오 f 예요 offer. 그래서 can i offer you somewhat을 똑같아. 그 동사만 오늘 굉장히 쉬워요. 동사를 갈아 끼면 can i Offer you some hot water. Can I offer you some hot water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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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tutaj> Can I offer you some hot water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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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터 앞에는 꼭 썸이 옵니다. 아, 이렇게 되는요 뭐냐면은 워터 앞에 꼭 썸이 오는데 썸이 아, 오냐고 물어봤는데 썸이라고 하는 말은 그 기능이 여러 가지 있어요. 기능이 네. 몇 가지 있는데 제일 어, 기본적 기능은 뭐냐면 그 양을 나타내는 말이잖아요. 네. 좀이잖아요. 좀 좀. 네. a lot of water를 아니고 some water, a lot of water 아니고 좀, 좀 조금이라고 하는 기, 그런 기능이 있고 두 번째 기능은 뭐냐면은 어, 물을 달라고 그럴 때 사람들이 물 우리말로요. 네. 그, 노래도 있어요. 네. 물좀 주소, 이런 노래가 50년 전에 있었어요. 근데. 우리 아버지 시대에 있었어요. <laughs> 한대수라는 유명한 분이 계셨어요. 그런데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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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그치. 노래가 있었는데 그물좀 주소 이런 노래 진짜 존재했어요. 그런데 네. 그 노래도 만일에 좀이 없으면 물 주소 이게 좀 이상해. 이상하네요. 진짜. 이상해. 네, 그래서 이런 그 생활 속에서 아주 자주 하는 사소한 부탁 안에 들어있는 그 사소한 부탁물 앞에는 아. 좀이 습관적으로 우리말에서 들어가는 것 처럼, 네처럼 <laughs> 영어에서도 그런 사소한 부탁의 대상이 되는 물건, 네, 물질 앞에는 아, 네. 썸이 보통 들어가요. 아, 그래서 물 좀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목 마른 사람은 주전자 갖다 주면 다 마실 수도 있잖아. 네. 그래도 썸이라고 말해요. 아, 그러니까 썸을 아, 넣으세요, 그냥. 알겠습니다. 한잔하면 May I get you a glass of water? Can I get you a glass? 되는데 예. 썸은 습관적으로. 아, 아 습관적으로. 나요. 그래, Can I get you a glass of water? 이런 날 쓸래요. 그냥 썸워를 할래. 서머를 하지. Some some more more. 그냥 서머를 yeah. yeah. 해. 그냥 서머를 하지. 뭐 까다롭게 굴어. Mm. 그런 의미에서 지금 배운 세 가지. 재훈 씨, 자, 아이작을 한번 이해시켜 보자. 아이작을 이해시켜라. Can I get you some hot water? Mm, uh, what? Uh, can I bring you some hot water? I I don't understand. Okay, o okay. k Can I offer you some hot water? Yes. Yeah. Okay. okay. Yeah. Yeah. Ladies and gentlemen, this is the I&B Show. Would you care for some hot water? Or would you care for some cold drinks? Or would you care for a water? So cold, drinks, yeah. Would you care for a walk? Yo, yo, yo. Would you care for a movie? <laughs> Would you care for some hot water? Would you care for some cold drink? Would you care for a walk? Would you care for a movie?